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아, 어제 로봇 관련해서는 그냥 좀 빠르게 스킵했었는데 오늘 정말 급등했습니다. 어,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고, 특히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뭐 마지막까지 조금 뭐 닿질 못했어요. 그러면서 빠져서 마감을 했고, 시간 외에서도 뭐 사 퍼센트 가까이 좀 빠졌는데, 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을 쭉 보면 음, 카운터덱 관점에서, 어, 좀 내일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빠르면 월요일부터 당장 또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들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로봇 관련해서, 그리고 최근에 제가 항상 이거 같이 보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해서, 그리고 카메라, 어, 자율주행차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을 최근에도 이렇게 좀 정리를 같이 해드렸어요. 오늘 뭐 하이비전 시스템, 뭐 나무가, 뭐 인포뱅크, 특히 뭐 큐에스아이도 어, 뭐 레드불 시그널 좀 나왔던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폭등했죠. 어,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자율주행 쪽 로봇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로보티즈가, 자, 요거 단일가 오늘 예고 공시가 나왔고요. 어, 앞으로 좀 기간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일단은 만 칠천 원 구간을 좀 훼손하지 않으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오일선이 올라올 텐데, 이것도 사실 근데 뭐 빠르면 살짝, 어, 조정 한 차례 정도 주고 나서 한번 또 상방으로 시세를 음, 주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좀 체크. 일단 기본적으로는 급등한 종목들은 오일선, 오일선이 지금 여기에 있죠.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자, 로보티즈. 그러면서 사실 대장은 유진 로봇이죠. 로보티즈와 유진 로봇이 이날 동시에 상한가를 좀 기록했었습니다. 어, 유진 로봇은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고, 이건 이미 지금 단일가 지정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일 일차 금요일, 월요일날 뭐 특이사항이 없는 한 화요일날, 어, 이제 해제가 될 텐데, 자, 이것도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요. 역시 오일선을 일단 계속해서 좀 꼬리 달면서 종가 관리를 해 나가는지, 네, 해 나가는지. 일단 뭐 밑으로 조정 나오더라도 뭐 저는 한 사천 원 구간, 네, 사천 원 구간, 음, 뭐 이 정도까지도 뭐 계속해서, 네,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요 딱 기술적으로 요 밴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 구간을 훼손을 좀 크게 하지 않는 한은 이 위에서는 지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유진 로봇은, 어, 그러니까, 음, 남은 단일가 기간 동안 일단 오일선을 좀 지켜나가는지, 예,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 나머지 종목들을 보면 로보스타라는 종목도 뭐 오늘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로보로보도 오늘 장중에 차트가 다 비슷하죠. 어, 이십 퍼센트. 그리고 티로보틱스 뭐 이런 종목들이 그러니까 정말 뭐 로봇 하면은 다 급등을 했는데요. 자, 기술적으로 뭐 바로 뭐 시세를 줄 수도 있겠지만 어, 카운터덱 관점에서는 한 차례 좀 건전한 조정을 좀 받아주고, 뭐 로보, 레인, 로보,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뭐 직전에 일단은 뭐 이런 꼬리 그리고 음봉이 생기면 저는 항상 이 음봉의 몸통을 먹는지, 예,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오늘 다 먹으면서 시세가 나온 종목들 보시면 뭐 로보스타도 그렇고, 그죠? 앞쪽에 요게 이제 사실상, 음, 웬만하면은 여기를 딱 지켜주면 좋은데, 그죠? 기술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있는 구간, 어, 그러면서 이제 갭을 띄우고 돌파를 했고요. 음봉으로 이렇게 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빠르게 좀 회복을 해줘야 되고, 요 음봉을 먹으면 이런 자리가, 에, 중요한 또 타점이, 어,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어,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바로 이렇게 좀 급등을 또 이 꼬리를 잡아먹으면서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유진로봇, 로보티즈가 뭐 내일 뭐 로보티즈, 음, 뭐 영향을 어느 정도 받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조정이 한번 나오고 나서 저는 다음 주에 한번 시세를 주면 좋겠거든요. 어, 그래서 기술적으로 중요한 라인들, 음, 네, 요것도 한 요 정도 밴드에서 뭐 훼손하지 않는 한 네, 조정이 나왔을 때 잘 눈여겨보신다든지 뭐 분할 매수로서 뭐 저는 한번 볼 것 같아요. 로봇 관련해서. 그래서 로보스타 빠르게 보죠. 뭐 그 밖에 오늘 새롭게 부각된 종목들도 뭐가 있었죠? 어, 밑에 요 정도? 예, 에브리봇 뭐 많습니다. 어, 에브리봇도 있고 에스피지라는 종목도 요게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앞쪽에 저항 받았던 구간 직전의 고점을 또 돌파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를 밟고 나서 또 이어주는지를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오늘 정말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었던 게 딱 요거 같아요. 최근에 저도 이제 같이 좀, 음, 어느 정도 연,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같이 좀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나왔던 뉴스를 보시면 자율주행, 로봇, 이게 다 두 가지 키워드가 좀 붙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그래서 올려드렸던 요 포스팅에서 이 로봇과 자율주행 키워드가 다 있는 종목을 말씀드린 게 있거든요. 어, 대표적인 게 이제 나무가죠. 나무가. 나무가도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당시에 요게, 어, 로봇 관련해서, 음, 십이월 십삼일 로봇, 유진 로봇하고 이제 로보티즈였나요? 어, 상한가 갔을 때, 어, 나왔던 뉴스, 그리고 나무가는 기본적으로, 음, 카메라, 네, 그래서 자율주행 뉴스도 뭐 있는 종목이다. 음, 그리고 뭐 메타버스 뭐 이런, 예, 부분도 있고요. 어, 그래서 나무가가, 어, 그러면서도 제가 신고가지만 value상 매력적인 종목으로, 어, 뭘 말씀드렸죠? 하이비전 시스템. 어, 몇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하이비전 시스템을 비롯해서 이것도 이날이었죠. 어, 로봇 관련해서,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서 상당히 이제 좋은 모습 보여줬을 때 십이월 십삼일 기술적으로 요게 이제 긴 박스권, 예, 역사를 쓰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가격 자체는 신고가지만 가격은 비싸 보이지만 value상, 어, 기업 적정가치 산출을 좀 해보면, 분석을 해보면 충분히 뭐 삼만 원 가도 전혀 비싸다라고 볼 수 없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게 지금 뭐 오일선 벗어나지 않고 그냥 계속 좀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오일선 일단 따라서 계속 보고요. 나중에 이제 뭐 지금은 계속 달리고 있어요. 정말 탄력적으로. 그래서 요게 일단 오일선을 계속 어디까지 따라갈지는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알 수는 없고, 일단은 뭐 데이 트레이딩, 뭐 단타 집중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지금도 계속 좀 먹거리로서 볼 수 있는 자리고요. 이게 나중에 조정, 결국에 음, 다 결국에는 올라가면 결국에는 오일선 만나고 오일선 벗어나면 생명선 이십선까지 결국엔 올 겁니다. 어, 그래서 뭐 그런 자리에서, 의미 있는 자리에서 뭐 봐도 요거는 이제 뭐 뭐죠? 예, 실적 또, 음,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좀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이비전 시스템도 지금 장기가 이런 자리, 그죠? 어, 딱 보니까, 그죠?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조정 나오더라도 한번 계속 신고가 영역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같은 경우도 제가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요 정도 밴드에서 그죠? 계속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잖아요. 요, 요, 그런 말씀 드렸죠. 최근 영상으로도. 요게 오늘 돌파를 해버렸어요. 주봉이나 뭐 이런 흐름들을 보면, 음, 뭐 좀 더 뭐 요 정도 위치까지도 있죠. 그죠? 음, 근데 지금, 음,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시장 상황을 다 같이 봐야 됩니다. 어, 어떤, 어떤 종목에서, 그러니까 잘 나가던 특히 이제 주도주, 뭐 유진 로봇 같은 경우는 유진 로봇이나 로보티즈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율주행 쪽에서는 뭐 인포뱅크나 뭐 하이비전 시스템 뭐 이런 종목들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와장창 깨진다 싶으면, 예, 나무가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한 나무가도, 어, 좀 길게 봤을 때도 참 괜찮은 것 같고, 요것도 제가 이제 기술, 어, 차트뿐만 아니라 이런 실적, 어, 보여드리면서, 어, 요것도 value상, 어, 매력이 좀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 나무가가 최근에 레드불 검색기에 이때 포착이 됐어요. 십이월 삼일날. 예, 십이월 삼일날 포착이 된 종목이고 지금, 어, 잘 나가고 있습니다. 나무가. 그러면서 한번 이제 로봇 관련해서는 네, 그냥 넘어갈게요. 카운트어택 관점에서 빠르면, 어, 금요일날 조정 시세가 나오지 않고 조정 나오더라도 월요일 다시 한번 또 집중해 볼 수 있는, 네, 종목들 많아 보이고요. 자, 나무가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 지금 신, 요 구간 박스권을 돌파를 오늘 어느 정도 해줬어요. 요 자리에서의. 음, 그래서 앞으로 좀 기대가 좀 큰 그림에서도 네, 좀 계속 좀 체크를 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무가는.
자, 그리고 인포뱅크. 아, 인포뱅크도 오늘 굉장히 좋았고요. 내일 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당연히. 예, 조정이 나온다면 요것도 제가 요 라인 그거 드렸잖아요. 요 정도 라인. 역사를 쓰고 있다. 그죠? 어, 그리고 요게 직전에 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으로 하향으로, 어, 좀 오일선을 좀 하향 이탈한다면 요 정도 구간에서는 좀 매수세가 좀 받쳐주는지를 일단 좀 체크를 해보면서, 일단 큰 그림은 생명선, 이십 선, 예, 추세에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요것도 지금 아직 살아있죠. 어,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고, 어, 내일 뭐 위로 먹을지, 예, 위로 먹는다면 뭐 인포뱅크를 매매해 볼 수도 있겠고, 그 밖에, 어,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들, 어, 집중해서 또 트레이딩 해 볼 수도 있겠죠. 반대로 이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예, 다른 종목들도, 어, 뭐 저는 뭐 큰 그림에서는 이게 막 움직이고 있고 기술적으로 워낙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인포뱅크는 요 구간, 어, 일단 일 차적으로 요 구간 이탈하기 전까지. 하이비전 시스템도 아무튼 봤고요. 엠씨넥스 제가 어제 좀 매매를 했었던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고, 기술적으로 요 밴드 역시 이제 중요한 구간이잖아요. 어, 그 구간을 돌파해서 횡보한 다음에 또 상방으로 또 치고 나가는 모습. 그러면서 제가 어떤, 음, 이거 주목해야 할 급등전 상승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생명선을 좀 벗어났지만, 에, 올라오고 나서 이 이격도가 좀 좁아진, 그죠? 생명선과의 거리. 음, 그래서 엠씨넥스를 사례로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보니까 제가 당시에 차트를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어, 뭐 카메라 관련해서는 뭐 자화전자도 있고 옵트랜톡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은 드렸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어, 좀 눈여겨볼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마저 보고 큐에스, 아, 큐에스 일단은 순서대로 봐, 볼게요. 마저. 큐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것도 레드불 검색기 포착이 십이월 칠일, 그리고 어, 요 정도 자리에서 됐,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중간중간 또 여러 차례 보이는데, 아무튼 요 구간에서 레드불 검색기에 좀 포착이 됐던 종목이고, 아마 당시에도 제가 이 영상 보시면 큐에스아이라고 그래서 제가 언제 언급을 드리지 않았을까요? 좀, 음, 십일월 이십일일, 십일월 이십일일이 여기네요. 십일월 이십일일 날. 이때 아마 그 애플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움직임이 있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 이렇게 안 찍어지죠? 십일월 이십일일이네요. 아, 금요일 날 제가 주말에 올려드렸네요. 주말에. 음, 그래서 이 큐에스아이가 사실 요 구간에서도 레드불 검색기에 좀, 좀 나왔었습니다. 어, 나왔었고, 그래서 큐에스아이가 여기 있죠. 음, 당시에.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들도 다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어, 저는 지금, 어, 요 정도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큐에스아이가 요 구간, 그리고 최근에도 좀 나왔었는데, 요게 직전에 또 저항을 받았던 자리, 꼬리, 이런 자리들을 다 먹어가면서, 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사실 또 가도 돼요. 어, 계속 다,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요, 여기까지 고점도 뚫어냈죠. 요것도 한번 더 길게 한번 볼까요? 음, 어, 여기가 역사상 이것도 지금, 그러니까 지금 로봇 관련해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 아, 특히 이제 자율주행 쪽에서 역사를 쓰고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 한들, 어, 조정이 나오더라도, 네, 뭐 오일선이라든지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장대 양봉 뽑아줬습니다. 어, 네, 그래서 큐에스아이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요것도 레드불 검색기에 나온 자리가 딱 이 자리예요. 어, 십이월 일일. 어, 요 자리 생명선을 밀렸다가 다시 돌파하는 자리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요 구간에서 이제 카운터택 관점에서는 앞으로 좀 기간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멘트를 좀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요 자리 있죠. 이만 천 원 구간을 좀 지켜내면서 오일선, 어, 어떻게든 딱 지켜나가고 있거든요. 이제는 사실 칩스앤미디어는 어, 사실 그냥 오일선 계속 타면서 한번 또 찔러주고, 어, 뭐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요것도 역시 밑으로는 조정이 나온다면, 네, 요런 자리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현재 생명선 그리고 과거에 좀 저항을 받았던 자리 칩스앤미디어. 요게 이제 그 모빌아이 관련해서 뭐 뉴스 타고 이때 급등을 했었죠. 음. 자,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도 이제 생명선, 어, 생명선에서 지지 받아가면서 움직이는지 다시 이어지는지, 그냥 그 밖에 이제 트루인은 그냥 넘어갈게요. 엘지이노텍도 최근에 이제 역사도 쓰고 있죠. 그리고 에이테크 솔루션, 뭐 그 밖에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그 밖에 종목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오늘 좀 돋보였던 게, 자, 픽셀 플러스라는 종목이 시간에서 이, 아니, 시간에서는 빠졌네요. 시간에서는 빠졌는데, 어, 장중에 요거 상한가 근처, 어, 이거 상한가인가요? 음, 아무튼 요게 오늘 고점 상, 어, 상, 상 터치를 했네요. 네. 상 갔다가 풀렸는데, 어, 이것도 지금, 아, 이건 역사를 쓰고 있는 종목은 아니고, 네, 어, 뭐 꾸준하게 요 구간에서부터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음, 아마 제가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어, 급등을 하고 그냥 꺼졌죠. 어, 뭐 지킬 자리를 좀 지켜내지 못하면서, 음, 뭐 직전에 뭐 저항을 받았던 고, 직전 고점이라든지 아니면 오일선이라든지 요 구간에서도 급수와 맥점 자리가 있거든요. 수강하신 분들은. 근데 이제 그런 자리들을 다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벗어나면서 별로 힘을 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자리들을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위협을 하면서 오늘 한번 또 점프를 띄워준 모습입니다. 어, 최근 분위기가, 그러니까 로봇주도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고요. 자율주행차 특히 이제 역사를 쓰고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있고, 그런 가운데 자율주행차 대부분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이잖아요. 지금 하이비전 시스템, 뭐 쓰리디 센싱, 뭐 나무가, 그리고 엠씨넥스, 뭐 큐에스아이 이런 종목들. 그래서 픽셀 플러스라는 종목은 카메라 이제 이미지 센서 설계 전문 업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게 실적은 제가 실적 뭐 나오긴 나오는데 이것도 아주 뭐 value상 아주 매력적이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기술적으로는 일단은 뭐 이렇게 계속 움직임을 주고 있네요. 그러면서 벗어나면 올라오고 생명선 벗어나면 올라오고, 어. 그래서 이것도 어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일단 요 추세, 예, 계속 좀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를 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있고 요거를 보면서 저는 이제 오늘 뭘 봤었냐면 자화전자, 자화전자. 사실 자화전자도 딱 차트를 좀, 어, 보시면은 저점을 계속 높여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생명선을 좀 벗어났는데 올라오고, 어, 그러면서 지금 요런 자리가 최근에 이제 요 이격도가, 그러니까 요게 장대 양봉은 아니지 않나? 요게, 아, 장, 어느 정도, 어, 그래도 요것도 십 퍼센트 올랐네요. 어, 그러니까 요 생명선과 요 폭이 한 오 퍼센트, 예, 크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눌려주면 사실 요 구간에서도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최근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상승 패턴, 어, 그런 사례에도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음, 요거, 그죠? 생명선을 타면서 지금 고점, 저점을 계속 높여나가고 있는. 예, 근데 요게 지금, 예, 뭐 끝까지 내려오진 않고 어제 살짝 이제 양봉이지만 오일선 아래로 조정을 밟고 나서 오늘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뭐 괜찮았기 때문에 뭐 카메라 쪽, 뭐 자율주행차 쪽, 그러면서 또 기가 막히게 앞쪽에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위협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화전자도 좀 체크를 해보시고, 요게 이제 요것도 실, 요것도 실적이, 음, 네, 뭐 나쁘지 않네요. 자화전자. 근데 세코닉스는 환기 종목인데 요게 이제 흑자에서, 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이렇게 좀 해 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아직 안 올랐죠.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이 신고가 역사를 쓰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직 안 올랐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요 좀 바닥 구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죠? 어, 요것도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충분히 이것도 이런 자리에서 소화하면서 한번 점프를 이렇게 좀 뛰지 않을까. 세코닉스도 과거에 다 자율주행, 최근에도 레포트도 있는 종목입니다. 자동차 사업 부분, 뭐 스마트폰 렌즈, 뭐 세코닉스, 뭐 잘 sensing 카메라 다 지금 같은 섹터이거든요. 네. 자, 여기 있네요. 자율주행 탑승한 카메라 모듈주 내년부터 성장 드라마 찍는다. 이미 엘지이노텍은 또 역사 쓰고 있고 엠씨넥스, 그러니까 세코닉스 여기 다 있어요. 이런 관련된 기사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아직 좀 주-, 뭐 달리고 있는 종목 중에서 어, 주도주를 계속해서 좀 매매를 하거나 뭐 욕심을 내거나 뭐 공략을 해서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좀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을, 네, 뭐 옵트론텍도 요거는 실적이 나오긴 나오지만 요것도 뭐 아주 매력적인진 않은데, 음, 그래도 요것도 아직 뭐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그죠? 요 구간 계속 정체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아, 폴라리스 오피스가 아니라 이거 폴라리스 웍스.
네. 요게 다 그, 그쪽 아니에요? 세원, 아이 아이, 아이에이, 잠시만요. 지분이 폴라리 오피스, 얘가 과거에 옵토팩인가? 네, 그죠? 요게 옵토팩도 기술특례 상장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이에이, 뭐 세원, 세원 아이에이도 또 그냥 뭐 테마, 테마주죠, 뭐. 예, 세원, 아이에이, 뭐 전기차, 자율주행, 뭐 이쪽으로 뭐 움직이는 종목이죠. 일단은 요건 이제 세원이고, 아이에이도 차트가 지금 다 바닥, 그러니까 계속, 아니, 어느 정도 잔, 파티 끝났죠. 어, 파티 이렇게 좀 질, 어, 급등을 한 다음에 계속 좀 빠지고 있고, 아직 그냥 요 구간에 있네요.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이쪽, 이쪽이요. 이쪽 관, 관계사입니다. 폴라리스 웍스가. 그런데 오늘 좀 뉴스가 나오면서, 어, 장중에 이십 퍼센트대까지 좀 시세가 나왔고, 뭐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단은 뭐 나는 바닥에서 잡고 싶다 한다면, 어, 어떤 구, 어, 요 정도 구간에서는 지금 계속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구간을 좀 잡아가지고, 어, 요런 좀 자리에서, 어, 뭐 기다려야죠. 어, 바닥에서 이렇게 뭐 매매를 하고 좀, 음, 한다면, 음, 요런 자리에서, 네. 해서 뭐 시장이 알아봐줄 때까지 뭐 기다리는 매매를 해볼 수도 있겠고, 음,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죠. 폴라리스, 음, 좀 더 이제 상방으로는 결국엔 요 정도 라인을 다시 한번 좀 탈피를 해야지, 음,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케이엠 요거 한번 보고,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라는 종목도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긴 꼬리를 달았네요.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것도 여전히 아직 뭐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음, 근데 사실 뭐 지금 요런, 뭐 요거는 뭐 그래도 장대 양봉으로 그래도 끝났으니까 한번 체크해 볼 만한데, 요거는, 음, 다시 한번 요, 채, 채, 요 정도 구간을 확실하게 뚫어주면, 네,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죠? 요 구간이 중요해요. 일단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어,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은 아직 오늘의 모습으로 이제 추세 전환 하나보다는 알 수 없습니다. 예, 요 종목은 여기를 올라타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뭐 천팔백 원 정도 올라타면은 뭐 저는 또 말씀드리지 않을까 싶고, 자, 오늘 뭐 세코닉스 아직 출발하지 않고 뭐 실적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세코닉스라든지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괜찮은 종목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뭐 로봇도 그렇고, 어, 영상 참고하시고, 또 여러분 이제 제 기준에서, 어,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기준에 맞는 종목들 잘 선별해 보셔서, 네, 많은 분들 좋은 수익, 어, 많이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것만 했는데, 어, 어떻게 좀 하다 보니까 이십 분이나 됐네요. <laughs> 네, 일단 요 정도까지 하고 또 이어서 오늘장 뭐 상한가 특징주라든지, 네, 그 외 섹터 한번 특징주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네, 일단 마칠게요.